유튜브 수익 그냥 조회수만 올린다고 되는 걸까요? 몇 날 며칠을 편집하고 밤새워 만든 영상. 그에 걸맞은 보상이 필요하지 않나요? 수익을 극대화하는 진짜 방법, 바로 짤스튜디오입니다. 제가 직접 짤스튜디오 음원을 써봤는데 확실히 타사보다는 장점이 많더라고요. 마치 저화질에서 포케이로 바뀌는 것처럼 확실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이제는 음악 수익까지 온전히 크리에이터의 몫으로. 여러분의 노력, 여러분의 창작물, 당연히 최대한 수익을 얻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짤스튜디오의 장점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확실히 좋았던 점들이에요. 일. 타사보다 상대적으로 높은 단가. 타사 음원을 쓸 경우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불확실함 속에서 수익 활동을 해야 하지만 짤스튜디오는 확실합니다. 조회당 단가가 최대 오 배 이상은 높고 전에 쓰던 협업사로는 십만 조회 영상이 겨우 커피 몇 잔 값이었는데 짤스튜디오로 바꾸고 나니까 같은 영상으로 밥값까지는 되더라고요. 제 유튜버 지인 중 한 명은 짤스튜디오 음원으로 바꾸고 나서 백만 조회수 영상 하나로 타사 대비 수십만 원의 차이가 났다고 말하더라고요. 같은 영상 같은 노력으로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건 크리에이터로서 놓칠 수 없는 기회죠. 이. 단 일주일이라는 빠른 정산. 타사는 정산까지 아주 긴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마치 모래시계에 모래가 한 알씩 떨어지는 것처럼 느리게 흘러가는 시간. 하지만 짤스튜디오는 단 칠 일 만에 정산 완료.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매주 내 통장으로 정확하게 속이 다 시원하죠. 제가 짤스튜디오로 바꾸고 나서는 월요일마다 정산 입금 알림이 따박따박 오더라고요. 확실히 재정 계획을 세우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더 이상 수익을 기다리며 불안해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빠른 정산은 단순한 편의를 넘어 크리에이터의 안정적인 활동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삼. 단독 계약 없는 자유계약. 짤스튜디오는 계약도 없고 제약도 없습니다. 원할 때 쓰고 원하지 않을 때는 잠시 멈춰도 됩니다. 게다가 티티에스 배경음악까지 무료 업데이트. 매주 새로운 음원이 추가되어 크리에이터의 창작 팔레트가 계속 넓어지죠. 이젠 창의적인 콘텐츠를 짤스튜디오를 통해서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어요. 자유로운 창작 환경에서 콘텐츠의 질이 높아지고 그만큼 시청자의 만족도와 수익도 함께 올라가는 선순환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이런 모든 이점들을 종합해보면 선택은 명확해지죠. 짤스튜디오는 단순한 음원 제공 서비스가 아닌 크리에이터의 진정한 파트너 같아요. 제가 경험한 변화를 여러분도 직접 체험해보세요. 음원도 쓰고 수익도 늘리고 빠른 정산에 자유로운 창작까지. 자, 이제 다음 영상 짤스튜디오 음원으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바로 짤스튜디오 웹사이트에 방문하시고 여러분의 창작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더 나은 수익, 더 나은 콘텐츠를 위한 첫걸음이 될 거예요.